네, 안녕하세요. 이찬원 가수님 새 출연 소식이 되겠습니다. KBS2 셀럽 병사의 비밀, 여기에 합류를 하는데 이찬원 가수님, 장도연, 미연, 이낙준 해가지고 MC 케미가 이렇게 돋보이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방송인 장도연, 가수 이찬원, 여자 아이돌 미연, 이비인후과 전문의이자 유튜버 겸 웹소설 작가 이낙준이 KBS 신규 예능 프로그램 셀럽 병사의 비밀에 이런 출연을 한다고 하는데, 오는 12월 10일, 12월 10일 첫 방송되는 셀럽 병사의 비밀은 셀럽들의 은밀한 생로병사를 파헤치는 대한민국 최초의 의학 스토리텔링 예능이라고 합니다. 생로병사의 비밀은 아니고 셀럽병사의 비밀이라고 하는데, 아마 생로병사의 비밀과 거의 같은 이런 맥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세상을 떠난 유명인들의 파란만장한 그런 삶과 중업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질병과 의학 지식들 이런 부분을 흥미롭게 풀어낸다는 그런 셀럽병사의 비밀. 여기에 아이돌에 버금가는 팬덤을 소유한 이찬원 가수, 그동안 편스토랑 불후의 명곡, 속판 25시 등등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빛나는 가창력 못지않은 진행력을 뽐낸 바가 있는데, 이찬원 가수님이 셀럽 병사의 비밀에서는 특유의 진행 감각을 살려가지고 셀럽의 인생을 드라마틱하게 풀어낼 그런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런 셀럽 병사의 비밀은 12월 10일 오후 8시 30분, 네, 화요일이 되겠네요. 화요일 날 8시 30분에 첫 방송이 된다고 하는데 많은 그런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